야, 근데 예쁘다.
어떻게 세영이 반죽 좀 해볼래?
네? 어, 제가 할게요.
반죽? 밀가루 반죽?
어, 제가 할게요.
오.
재밌겠다.
예.
오.
재밌겠다.
예. 저 어렸을 때 많이 했거든요.
아, 그래?
반죽.
오, 그랬어.
나 반죽을 안 해가지고.
진짜 삼십 년 전에.
그럼 그릇.
어, 그러면 몸이 기억할 거야.
어, 요 정도 괜찮습니까?
소금. 근데 어차피 그냥 그거 아니에요? 밀가루랑 물이랑 소금 조금 넣고 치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익반죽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니까. 오, 난 반죽 잘 못하겠더라.
반죽이요?
응.
몸은 기억해.
어, 전문가. 요거 만두 피만 잘 피면 되겠는데?
아, 그래요?
빚을까?
이건 우리 엄마 방식이긴 한데요.
아, 엄마 방식이요? 나 그럼 해볼래.
그냥 이렇게 동그랗게 해줍니다.
음, 아, 그냥 바로
음. 음. 만두를 그래갖고 얘를 몇 개 올려.
몇 개 올려?
음, 그러니까 가운데 밀가루 좀 묻혀.
네. 네. 아, 여러 개를?
그다음에 두 개 올려. 어, 여기를 여러 개를 한 번에 해서 이렇게. 음, 이렇게 하면은
음,
그러면 여러 개가 돼. 그러니까 밀가루를 잘 묻으면 좋아.
하는 것처럼.
음, 그러니까 골고루 좀 펴주는 게 중요한 거야.
음, 그리고 이제 하나씩 펴가지고 하면 되겠다.
펴가지고 이제 싸면 돼요.
아, 요거 재밌네요.
그래서 이것도 동그랗게.
아, 된다잉.
그래갖고 얘를
된다. 어, 된다. 응, 된다, 언니. 최대한 많이 응, 어디다 놓을까?
해볼게요.
여기다 놓을까요?
이 만두피마저 떨어뜨리는. 이 만두피마저 떨어뜨리는.
아이고.
하다 하다 만두피를 떨어뜨렸어.
나 정말 살짝 자괴감 느꼈다, 살짝.
잘해놓고.
<laughs>
음, 반죽을 잘했네.
음,
반죽이 아주 연하게 돼가지고 잘 돼가지고.
예!
잘했어.
음, 음.
다행이다. 휴.
만들어 먹어봤어? 집에서?
네, 엄마랑 어렸을 때부터 이제 밀가루가 제일 싸니까.
아, 갑자기 <laughs> 눈물 나.
음식. 아니, 싸니까 이제 애가 막 뭐 해먹고 싶다 이러면 수제비 만들어주고 이랬거든요.
밀가루가 좀 싸지.
아, 근데 맛있어.
칼국수 만들고.
수제비 칼국수가 나도 마, 많이 해먹었지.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우리 엄마 맨날 엄마 나 이거 먹고 싶어. 그래? 그럼 너가 반죽해. 이러고. 엄마 나 이거 해, 해줘 이러면은 그래? 그럼 너 채소 씻어. 이러고.
아, 역시.
공짜가 없었어요.
그래야 돼.
너무 재밌는데?
옛날 생각나고 좋네요. <laughs>
한번 빚어볼게요. 빚어, 빚어. 빨리 빚어.
만두 빚으시오.
<laughs> 너무 많이 넣어도 또 오래 익으니까.
왕만두다, 왕만두.
<laughs> 이게 뭐 가내수공업 해가지고 지금 우리가 지금
만두를 만들었어. 이탈리아에서 만두를 만들었어.
우리가 지금
좋아.
<laughs> 아주 아주 찢어.
이상한 만두 모양이 됐다.
물을 또 끓여줘야 돼.
아니, 우리 경주마 같아요.
자, 빰빰빰빰빰빰.
이제 지는 건가?
우리 오늘 일몰 볼 수 있을까?
볼 수 있어요.
시간 없어. 지금 빨리 해야 돼.
만두 투하합니다.
거기 있어요.
얍.
어머나, 여기요.
어머나, 얘들아. 잘 익어줘. 재미, 재밌는데, 저거.
아, 뜨거, 아, 뜨거, 뜨거.
오.
기름에다가 이 소스를 넣었으니 면을 먼저 넣었었어야 돼.
아. 아. 좀 귀엽게 생겼구나.
소스 어딨냐?
냉장고에.
저거랑.
어머나. 하하, 한 숟갈?
아, 많이 넣어.
두 숟갈. 세 숟갈. 세 숟갈이면 많아. 음, 피로가 풀리는 느낌? 맛있는 냄새가 난다. 좋았어.
음.
이야, 이거 버섯.
버섯은 무엇에 쓰시려고 그러십니까?
파스타에 넣으려고.
여쭤봐도 파스타에 향이 엄청 좋구만? 독특한 향이로다.
치즈.
아주
허브 치즈 있잖아. 오늘 산 거. 허브 치즈.
맛있었어.
뚝뚝 뜯어가지고 위에 얹자.
떡고당 맛있겠다.
냄새 맛있어 보이는데?
우리 빨리 한 거 같아. 빨리 한 거 같아. 지금 몇 시야?
다 했어, 다 했어.
아직 아홉 시가 안 됐어.
와우.
오케이, 좋아, 뜨거!
아,
야, 괜찮아?
아, 그 물 조심해. 뜨겁더라.
그럼요.
괜찮니?
일몰 덕분에 모두가 일사불란해졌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어, 씨, 찢어졌다. 어, 씨, 찢어졌다. 어, 씨, 찢어졌다.
다 찢어지네. 찢어져.
찢어졌어. 아니, 아니.
오.
아이고. 그냥 다 찢어지네. 망했다. 그냥
야, 이거.
다 둘러붙었어. 오, 어쩜 이렇게. <laughs> 아, 다, 다 떨어지네, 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나라랑 밀가루가 다르니까 속상하네. 아깝다. 지직지직하면 좋은데.
오, 어쩜 이렇게.
하나만 줘보세요. 어. 한 번만 해볼게요.
아, 튀긴다.
응.
해보자. 혹시 또 살릴 수 있지 않을까요? 심폐소생. 심폐소생 한번 들어가 보입시다. 살려보자. 살려보입시다. 살려보입시다.
살려보입시다. 어떻게든 살려보입시다.
도와주이소. 우야둔동.
군만두를 만들어 보자.
이거 안에라도 바싹 익히 맛있지 않겠습니까?
붙어 있기만 하면은
아, 집을 수만 있다면
외둔동 살려보려고 저래.
살려봅시다. 어째 유부초밥처럼 생겼네, 얘.
냄새가 좋은데요?
배, 배를 다 드러냈네.
뒤집으면 안 보입니다.
만두가 안 보입니다.
<laughs> 아, 요 그림은 괜찮습니다.
데코는 신중하게. 아, 저거, 저거. 샐러드, 샐러드용 채소 줘봐. 응. 됐다.
아, 보기 좀 괜찮지 않습니까? 깨? 오케이.
아, 맛있겠다.
세상에 일사불란했다. 일사불란했어.
지금 몇 시예요?
아홉 시.
음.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laughs> 가입시다.
가자.
너무 좋다.
아, 선방했다, 진짜.
집게 필요 없어.
<laughs> 그러니까.
이거 이게 궁금했어, 이게.
아, 이거 다 굳었어, 지금 다 굳었어.
음.
아, 이거 맛있겠다.
아, my God.
왜?
내가 어, 젓가락있네요. 음, 다행이에요. 아, 그, 음, 우드만두 한번 먹어봐야지.
음.
음, 언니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음.
맛있어.
내가 어, 젓가락있네요. 이거 괜찮은데?
맛있네요.
난 좀, 아, 좀 걱정했거든. 그러니까 파스타, 음.
음, 맛없을까 봐.
음, 이거, 이거 진짜 맛있어.
맛있어요.
아니, 파스타도, 그러니까 양념이 여기 안에 들어가잖아.
양념이 안에 쏙 들어가가지고.
일단 먹기 편하고.
음.
이게 맛있네. 아, 근데 이거 진짜 매력있네요. 아, 식감이 아주 재밌어.
음.
맛있어.
음. 음.
뭐야? 음, 치즈구나.
음. 아까 산 거 허브치즈.
음, 맛있다.
음.
음.
Sure to be mayor one day. But after work on Fridays, off comes his necktie and on come her diamonds and pearls. You better get ready, 'cause now Billy's Betty.
음. 음.
이 소스가 다 살렸어.
음. 음. 아, 매워.
음.
아, 매운 걸 다 넣었더니 매워.
아, 고추도 넣고.
음.
이탈리아는 한국식.
포르치니 버섯을 넣었는데 그 맛을 불닭이 다 잡아먹었어.
아, 너무 매운데?
나도.
얼굴이 새빨개졌어.
아. <laughs>
음.
입이 마비됐어요.
매운데 감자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
음. 음.
그리고 많이 익었어.
음. 음.
그냥?
음, 감자도 맛있다.
맛있어요.
음.
음.
맛있다, 맛있다, 진짜.
음.
너무 맛있다.
음. 아직 해 안 졌잖아.
<laughs>
음. 음, 아직 안 졌지?
아름다운 일몰은 이제 그러니까 그거는 지난 것 같아요. 해가 져도 좀 빛이 남아있는 그건 것 같아요.
해가 있어?
세상에. 우와, 저 멀리.
이제 지는 건가?
이제 지는 것 같은데? 아직 환해. 지금 약간 새벽 여섯 시 같아.
그래요? 음,
음, 그렇네.
푸른빛.
어머!
밝아오는.
남아있네요?
음. 아직 환한데 뭐.
세상에.
하, 아쉽다. 우리 언니들 허리도 한번 못 피시고.
아, 진짜 우리 너무 전투적으로.
아, 좋은데요?
음.
재밌었어.
지령 떨어진 줄 알아. 몇 시 안에 음식을 해내라.
나는 폭탄.
몇 가지 메뉴를 해내라.
아, 그리고 이거 활락 잘했잖아요.
아... 손발이 어마어마했다.
음,
보람차지 않아요?
어, 다행 아니야?
금방 했어.
난 즐거웠어요. 언니 맥주 가져올까요?
아, 돌로미티 맥주 마셔볼까요?
아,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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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럴까요?
어. 뭐 로컬 맥주나 로컬 음식이나 로컬 재료들 막 이런 거.
거기 유명하다는 건 다 먹어봐야 되니까.
아니, 그냥
궁금하다.
돌로미티
이게 그렇게 유명하다니.
돌로미티 멋있었다, 돌로미티.
맥주.
어, 정말, 정말요.
좋았다, 돌로미티.
멋있다.
모르겠어요.
향이 되게 달콤해.
야생화향?
음.
끝맛은 풀향이 좀 있어. 음.
어쨌든 백 퍼센트 이탈리안이.
음, 음.
음.
근데 우리는 거의 사계절을 다 느끼는 거야.
네. 비도 오고 습하기도 하고 건조하기도 하고.
음.
아, 어제 우리 영화 찍었지. 아, 어제 우리 영화 찍었지.
어제 비 말.
언니, 운동화에서 냄새가.
아, 그래?
아, 나는 내 운동화에서 이런 냄새 나는 거 처음이야. 꼬릿꼬릿한 냄새가. 언니, 저 치즈 저리 가라요.
아, 그 치즈 냄새가 아니었구나.
<laughs>